우선은 초반 배치. 일단 시작하게 되시면은 이 빨간색 지점은 중화기 제대, 그 비지엠이나 에이지에스 같은 거를 소환을 하게 될 거고요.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아무 제대나 일단 소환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초록색 네모난 같은 거 같은 경우에는 아군 제대처럼 돼 있는 차후에 인질로 바뀌는 제대들이에요. 일단 시작하게 되면은 최대한 아군 제대를 펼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 턴까지는 일단 이 턴 시작하기 초반까지는 제대 열 개 다 소환하는 게 일단 제일 우선적으로 들어가고, 그 이후에 행동 포인트 점수에 따라서 어떻게 이동하느냐, 그 공수의 개수에 따라 이동하느냐 달라져요. 결국 일 턴 시작하게 되시면은 이렇게 바뀔 거예요. 어, 일 턴이 다, 일 턴의 행동 포인트 다 소모하게 되면은 제대를 총 이제 일반 제대 총 여덟 개 소환하게 될 거고, 이렇게 포진이 될 거예요. 이쪽 부분으로 조금 이동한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 바위탄 부수는 쪽으로, 어, 바위탄 이동해서 이걸 처리해야 되는 제대가 필요한 거고, 이쪽 부분에 세 개가 배치된 이유는 일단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 하단 부분에 있는 오염한 지대 쪽으로 이 제대를 배치를 해서 행동 헬리포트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배치를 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 공수가 영 개다, 한 개다, 두 개다 이때 뭐 차이가 조금 있는데, 일단 이 아군 제대인 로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공수가 조금 부족하다 하실 경우에는 행동 포인트 확보를 위해서 어, 소멸로 두면은 로가 이 턴 종료하게 되면 여기는 좀비를 먹으면서 이쪽 헬리포트를 먹게 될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공수가 좀 넉넉하고 충분히 있다 하신다면은 이 로하고 아군 제대를 바꿔가지고 로를 대기시켜 두는 게 맞아요. 이거는 공수의 개수에 따라 조금 차이가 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어, 자기 공수 개수에 맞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일 턴 종료하게 되시면은 이 아군 제대인 이 사각형인 스타하고 엠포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대형 헬리포트로 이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턴 시작할 때 되면은 보통 배치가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공수가 네 개씩 쓰기 때문에 이런 배치가 될 거고, 어, 만약에 공수가 좀 부족하시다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이 턴이 시작되고 나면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알아봐야 되잖아요. 이 턴 시작하게 되면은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일단 먼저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일단 이 좀비의 이동 방향이에요. 이 좀비 같은 경우에는 이 좀비 같은 경우에는 이쪽 포대 쪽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 이쪽 일 임시 헬리포트 이동할 수도 있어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턴이 시작하게 되면은 이놈, 이 좀비들 이동하는 거에 따라서 내 행동 포인트가 십팔 포인트가 될지 이십 포인트가 될지 알 수가 없어요. 어, 자기가 만약에 공수가 부족해가지고 행동 포인트 좀 많이 필요하다 하면은 이십 포인트 쓰는 거고, 내가 공수가 좀 돼가지고 행동 포인트가 그렇게 많이 표-, 부족하지가 않다 그러면은 십팔 포인트로 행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어, 이게 임시 헬리포트가 먼저 점령되면은 장점이 어떤 점이 있냐면은, 첫 번째가 이 대형 헬리포트를 다시 먹히는데 걸리는 턴이 짧아져요. 그러면 이 대형 헬리포트를 다시 먹히는 턴이 짧아지기 때문에 더 많은 적을 킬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있는데 바로 이 사이클롭스의 이동 방향이에요. 사이클롭스 같은 경우에는 이 우측에 있는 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중간 다리로 내려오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이 다리 밑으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 어, 이 사이클롭스를 어, 다리 밑, 어, 좌측이 제일 문제인데, 이 좌측을 다리 밑으로 내려오게 할 경우에는 이놈이 살아서 여기 있는 헬리포트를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정규군 소환되지 않기 때문에 백색 세력도 소환이 안 돼요. 여기는 그 버려진 헬리포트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나중에 먹힐 수는 있지만 그 턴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여기서 소환된 놈이 여기로 바로 가질 않고 보통 여기로 오거나 여기로 이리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기가 다시 먹히기가 좀 힘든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클롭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가도록 유도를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맵 화면상에 이쪽이 노란색만 되고 이쪽은 하얀색 그대로 될 거예요. 그걸 보고 움직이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 이제 내가 원하는 행동 포인트 확보됐고 이제 사이클롭스 이동이 원하는 대로 이동이 됐다 하면은 이제 마무리로 화력지원제대 두 개 더 남았고 일반 제대 두 개가 더 남았죠. 이걸 모두 다 소환을 해야 돼요. 이 턴이 시작되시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면은 일단 제일 처음 먼저 해야 될 거는 인질제대를 지휘부 안쪽으로 불러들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걸 교대로 해서 지휘부 안쪽까지 제일 불러들이고, 이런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뭐 로제대를 내가 만약에 여기서 대기시키지 않고 뭐 공격으로 바꿔놨, 공격 바꿔놔서 여기 있다 하실 경우에는 여기다가 새로 제대를 소환해서 이거를 안쪽으로 불러들이시면 돼요. 뭐 그렇다 치고 일단 로제대를 일단 이쪽에 놔뒀다 대기시켰다 기준 일단 먼저 하고 있을게요.
이걸 지휘부 방향으로 불러들이는 이유는 간단해요. 이 지휘부 방향 불러들었을 때 여기 보통 에이지에스하고 투비를 놔두는데 교대를 하는 걸 이용해가지고 어, 내가 원하는 지원을 좀 더 유동성으로, 유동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지휘부 안쪽 불러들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 이제 이 대형 헬리포트가 일단 우선 저에게 다 점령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우측부터 시작할게요. 우측에 있는 대형 헬리포트에 있는 제대를 위로 올려서 여기다 제대를 하나 더 소환을 해요. 어, 엔지에이 같은 글 보면은 일단 좌측, 아, 우측에 있는 이 골리앗을 주워서 여기 있는 돌산을 파괴하는 데 쓰였는데, 사실 이거보다는 이 골리앗을 주워서 다리를 파괴하는 게 가장 더 효율적이에요. 조명을 이용하면은 여기, 여기 조명하고 여기 비지엠 놔두고 왔다 갔다 거리는 걸로 해서 한 열 몇 방 정도 때리는 걸로 버-, 돌산을 파괴할 수 있는데, 다리 같은 경우에는 골리앗 외에는 파괴하는 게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골리앗을 다리 파괴하는 데 사용하게 되면은 좀 더 편하게, 아, 좀 더 그 행동 포인트 좀 절약할 수가 있고, 가장 큰 문제점을 지적될 수 있는 이 백색 체력 헬리포트에서 나온 놈이 역주행했을 때 바로 이 다리 쪽을 역주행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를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골리앗을 웬만하면 다리 부수는 데 이용하시고, 어, 돌산 같은 경우에 비지엠 같은 거 부수는 걸 권장드릴게요. 조명이 있어야 돼요. 조명 십 레벨 기준이에요, 이게. 그럼 여기 있는 놈을 이거 주워서 스왑을 해서, 여기 있는 놈을 주워가지고 스왑을 해서 보내면은 여기까지 이동했다 칠게요. 여기까지 이동했다 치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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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는 투비 십사를 소환해서 이거 사이클롭스 처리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이클롭스 처리하고 여기 있는 놈 다리 폭파 예약을 하신 다음에 이 정규 헬리포트를 딱 점령하실 수 있어요. 간혹 가다가 턴 종료할 때 여기 있는 놈이 다리 폭파 예약을 해도 여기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운빨이기 때문에 사실 이것도 어쩔 수가 없네요. 그러면은 이제 지원을 하고 났으면은 투비 십사는 저 공격을 받으면 안 되니까 안쪽으로 옮겨주시는 게 좋고, 최대한 안쪽으로 옮겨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공수제대를 써야 되잖아요. 공수가 저는 네 개까지 쓰고 있는데 아마 다섯 개까지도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공수가 세 개까지는 이 오염한 지대 방향에 있는 여섯 시 방향, 이 오염한 지대 주변에 있는 헬리포트 점령이 제일 우선순위가 제일 높아요. 이쪽 부분 우선순위가. 어, 세 개까지는 다 이곳 점령하는데 제일 우선순위인데, 자, 첫 번째 이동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첫 번째 공수제대가 여기 있죠. 돌산을 부쉈으면 이쪽으로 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조명제대를 이쪽으로 다시 옮겨놨을 때 어, 조명제대를 그 전에 여기 써가지고 주변에 있는 포대 다 부숴 놓으셔야 돼요. 조명제대를 부숴놓고 조명제대 이쪽으로 다시 옮겨놓고 이 조명제대 한 칸 내리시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에서 이쪽에 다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 철을 처리한 이 공수제대를 이쪽까지 옮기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공수제대를 한 칸 옮기시면은 이제 이 주변이 밝혀져 있기 때문에 이 주변에는 이 턴 기준으로는 아무것도 없어요. 좀비가 없어요. 좀비가 무조건 피해가 있기 때문에 어, 공수를 던질 수가 있어요. 어떤 놈을 던질까요? 최대한 헬, 헬리포트가 점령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게 좋겠죠. 그래가지고 이쪽이나 요거나 문에 있는 놈이나 대형 헬리포트에 있는 놈을 이렇게 옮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먼저 제일 처음 던져진 공수제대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근데 내가 만약 공수가 부족하다 그러실 경우에는 방법이 없어요. 여기 있는 제대를 여기까지 옮기신 다음에 이놈을 요렇게 옮겨주세요 돼요. 그럼 이렇게 될 경우에 행동 포인트가 부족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 처리, 철혈 가드를 처리해야 되는데 철혈 가드를 처리할 수 없는 경우가 생겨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철혈 처리 점수가 적은 것도 아니고 높은 것도 아니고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이거 점수를 놓칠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근데 가드를 처리 안 할 경우에는, 이 가드를 처리 못 할 경우에는 다음 턴에 적, 적, 적철혈 보스가 소환이 안 되기 때문에 처리를 해줘야 되는데 한 턴 늦춰서 처리하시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 여섯 시 방향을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면은 보통 공수가 두 개의 경우에 이렇게 처리하시는데, 아마 공수가 한 개다 영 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방법이 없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먼저 점령하시고, 예, 이놈을 다음 턴에 재소환을 이, 옮기고 이쪽에서 재소환을 하고 뭐 이쪽을 또 점령하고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천천히 점령하시는 것밖에 방법이 없고, 한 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에이쿠 한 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까지 옮기시고 얘를 여기서 소환해서 요렇게 하고 보급로 점령을 조금 더 늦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먼저 점령하게 되면 시-, 스매셔가 여기까지 다음 턴에 와, 삼 턴에 와버리죠. 그렇기 때문에 어, 스매셔 때문에 여기를 사, 네, 스매셔 여기 옮겨가는 사 턴에 진입을 하도록 유도를 하셔야 돼요. 그럼 이제 행동 포인트가 남고 제대 소환이 아직 남아있죠. 그러면은 이제 뭐 일단 조명제대를 이쪽으로 옮기시든 뭐 그대로 재소환하시든 상관없는데 이쪽 옮길 경우에는 이렇게 옮기시는 게 제일 좋고요. 임시 헬리포트를 살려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인질제대를 조금 더 안쪽으로 옮기시고 이거를 주변 옆으로 옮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 투비, 아, 이쪽에다 에이지에스 같은 걸 소환을 하시고, 뭐 남는 행동 포인트 가지고 이쪽이나, 어, 보통 저는 이쪽에다 소환을 해요. 이쪽에다 소환해서 이쪽 한 칸 옮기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초반에는 이쪽 북쪽 방향 쪽이 제일 그 강한 적이 많이 나오는 편인데, 이쪽 같은 경우엔, 어, 좌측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내려온 놈이 여기를 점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편보다는 이쪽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편이 적을 처리, 어, 내가 대형 헬리포트가 다시 점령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우측에서 이렇게 소환을 하고 있어요. 이러면 대충 이 턴 턴 종료하기 전에 정리는 거의 다 끝나요. 근데 마지막에 이 턴 턴 종료하기 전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어, 이 스매셔 같은 경우에는 이 빨간색 포대의 지원을 받아요. 이 빨간색 포대의 지원을 받기 때문에 턴 종료하기 전에 이 패널을 이용해 가지고 이 빨간 색깔을 꺼주셔야 돼요. 또 스, 어, 스매셔 어, 말고 옆에 히드라가 있죠. 히드라는 아군한테 안 박는다고 했죠. 근데 이때 스매셔가 이 턴 기준으로는 여기 있어요. 이놈한테 포대 공격을 날리면은 체력이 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한번 날리고 나서 다음 턴에 이 빨간색도 날리면은 체력이 사 퍼센트까지 떨어져요. 굉장히 스, 어, 히드라를 잡기가 쉬워져요. 그리고 이 발동시키고 난 다음에는 이걸 다 꺼주셔야 돼요. 안 꺼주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스매셔가 이거에 지원을 받아서 삼 지원 스매셔를 처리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되기 때문에 상당히 말이 안 되죠. 힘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꺼주셔야 돼요. 그럼 이제 삼 턴이 시작되시면은 스매셔도 처리됐고 뭐 이것저것 애들도 움직였을 거예요. 삼 턴 시작되시면은 일단 제일 처음으로 가장 먼저 우-, 이동해야 될 거는 오염원 지대에 있는 이 한 칸. 네, 이렇게 한 칸 이동해 주시고, 그 다음 여기 제 골리앗 주워가고 이 빈 곳에 있는 골리앗 빈 곳에 있는 제대 하나가 있는데, 이 제대는 보통 포도 제대를 권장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어, 이쪽에 갔을 경우에는 북쪽 방향이 보통 한 사 턴에서 오 턴쯤, 삼에서 오 턴쯤에는 여기서 칠십 퍼센트 역장을 가진 도펠젤트가 출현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놈들 같은 경우에 여기나 여기서 소환됐을 때 역주행하게 되면은 이놈하고 마주치게 되는데, 여기 위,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어, 지원을 받기가 좀 힘든 위치에 속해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포독을 넣게 되시면은 굉장히 편하게 이동하실 수, 네, 편하게 처리할 수가 있어요. 이제도 이렇게 한 칸씩 올리는 이유는 다음 턴에 여기를 점령하기 때문에 이 집을 점령하면서 행동 포인트도 확보하면서 지-, 나중에 지부 점령 점수 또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려주는 거고요. 또 이제 이 스-, 스매셔는 처리됐고 이제 히드라만 나왔잖아요. 히드라가 여기 위치에 있어요. 근데 이걸 처리하러 가기 전에 반드시 꼭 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은 여기 있는 포대를 모두 다 박살을 내셔야 돼요. 비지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위치시켜 놨을 때 이거 세 개까지 처리하는 게 가능하지만 에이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다 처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비지엠 같은 걸로 이거 세 개 처리하고 나머지 세 개를 에이지에스로 처리해요. 근데 이때에 이걸 처리하지 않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되느냐면은 시야가 안 나와서 이 포대 밑에 있는 포대를 처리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반드시 이 포대를 다 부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고 나서 여기 스-, 스-, 히드라를 잡고 여기를 점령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삼 턴에 보급로가 연결되는 형태가 나오죠. 이렇게 보급로가 연결돼요. 이때부터 보급로 점수가 들어오는 거고요. 예, 또 남는 행동 포인트 이용해가지고 어, 행동 포인트 남는 걸로 일단 철을 처리하고 나서 이쪽 철을 처리하고 나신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다시 돌아오는 걸로 해서 보통 여기서 한 다섯 여섯 개 정도 쓰시는 거고, 그 다음에 정규군 처리도 해야 되죠. 정규군 처리. 어, 내가 만약에 이 십만 히드라를 어, 지원이 없이 처리가 가능하다 하실 경우에는 그냥 이대로 돌진하시면은 다음 턴에 이쪽에다가 네, 이, 특이한 버그가 하나 있긴 있는데 어, 두 개의 공수지원제나 공수 막는, 어, 헬리포트 사용 금지 포대를 있을 경우에는 둘 중 하나가 파괴되잖아요. 둘 중 하나가 파괴될 경우에는 어, 막혀있는 헬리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버그가 있어요. 그 턴에, 해당 턴에. 그래서 이거 공수, 아, 이 히드라, 십만 히드라를 그냥 뚫어서 처리가 가능하시다면은 여기다가 제, 제대를 뭐 다른 데 있던 걸 재소환하는 걸로 해가지고 여기서 소환해서 이쪽으로 이동하는 걸로 빠르게 점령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십만 히드라를 바로 처리를 못 하시겠다 하신 경우에는 방법이 딱 하나 있는데, 어, 포격 지원을 받는 것 때문에 못 잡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군 제대를 한 칸 옆으로 옮기시게 되면은 이 히드라가 이쪽으로 옮겨간다 했죠, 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 아, 이쿠.
이 상태에 이렇게 해서 진입하는 게 가능해요. 다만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하나 있는데 여기를 먼저 점령을 해놔야 되겠죠. 여기를 먼저 점령을 해놔야 이쪽에서 나온 사이클롭스가 내가 먼저 먹은 heliport를 점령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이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에 행동 포인트적인 낭비도 있고 기본적으로 heliport 점령도 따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기 뭐 바로 돌파했다 하실 경우에는 행동 포인트 상황을 보시고 어 요렇게 가겠다, 뭐 이, 이런 식으로 해서 포대를 파괴하겠다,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주변을 정리하겠다, 그런 식으로 뭐 마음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요렇게 이동하고 있어요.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동하시면은 어떤 점이 있냐면은 여기다가 제대로 그냥 재소환하거나 공수를 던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 있던 제대를 그냥 공수 던져가지고 요렇게 이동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 어, 여기 있던 제대를 여기 올라가서 스왑하신 다음에 요렇게 던지는 경우도 있고 하니까요. 저는 이게 다 공수 기준이거든요. 혹은 이게 안 된다 싶을 경우에는 이 다리 부수는 거를 포기하고 뭐 이 다리 부수는 걸 포기하고 딱 여기까지 이동하시고, 아니면은 혹은 여기까지 이동하시고 여기다가 제대로 소환해서 한 칸 밑으로 내리는 것도 방법이에요. 아니면은 요렇게 가서 요렇게 다시 점령하시던가. 이거 외에는 이제 삼에서 삼 턴, 사 턴 이후로는 항상 이 적 백색세력 헬리포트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신다가 제일 중요하고, 그거 외에는 뭐 별거 없어요. 그리고 최대한 지휘부 점령 안 당하, 그냥 지휘부 점령 안 당하고 뭐 아군 제대한테 들이박지 않도록 주변 확실히 살펴보도록 조명제대 이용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뭐 대충 이렇게 해서 사 턴부터 칠 턴까지는 뭐 확정돼 있는 방식은 없어요. 뭐 여기 점령, 사 턴에 여긴 점령한다 뭐 그것까지는 있는데, 그거 외에는 뭐 거의 다 대부분 헬리포트 정리하는 거기 때문에 백색 세력이 어떻게 이동하는지에 따라서 그거는 정해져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 지휘 실력으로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제 대충 사 턴 때부터는 여기 제대 두 개가 보내져 있고, 여기 하나 올라가서 여기 정리 있고 여기 이렇게 돼 있고 하다 보니까 어, 사 턴부터 칠 턴까지 제일 중요한 요소가 어떤 거냐면은 칠 턴, 여기 정규군, 일단 정규군부터 볼게요. 정규군 지역 헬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천천히 이쪽을 점령을 해주셔야 돼요. 점령을 해주시면서 정규군 처리도 해주시고 하는데, 어, 여기서 칠 턴까지 정리를 해주셔서 칠 턴에서 늦어도 팔 턴까지는 요 헬리포트하고 여기는 정규군 지역을 점령을 모두 다 끝내주셔야 돼요. 그래야 얘들을 팔 턴에 소환해서 어, 동쪽 방향에 있는 점령한 제대로 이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여기서 칠, 정규군 지역은 칠 턴까지 다 점령을 끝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 좀비 방향 같은 경우에는 삼, 여기가 이 턴, 삼 턴, 사 턴, 오 턴 이렇게 해가지고 이, 이 턴, 삼 턴, 사 턴, 오 턴에서 여기서 왔다 갔다 거리는, 여기서 헬포트 왔다 갔다 거리면서 뭐 수복이나 보급 같은 걸 해서 계속 꾸준히 정리하는 게 중요하고, 철혈 헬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서 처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게 해서 뭐 칠 턴 끝나고 칠 턴 여기 점령이 다 끝나고 이제 팔 턴이 시작됐다 하면은 팔 턴에 행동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남으실 거예요. 이 남는 행동 포인트를 어떻게 이용하느냐 제일 중요한 관건인데, 저는 어떻게 이용하냐면은 일단 북쪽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좀 약간 높은 저, 높은 수준의 적이 좀 나오기 때문에 어, 북쪽은 좀 살려두는 편인데, 동쪽 같은 경우에는 사만대 스트레치밖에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철을 처리하던 제대를 팔 턴 시작되면은 철을 처리하던 제대를 이쪽에 가서 바로 그냥 철혈은 어차피 엠십육을 잡고 나면은 먹어줘요. 어차피 그 다음부터는 보스가 소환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리고 제대 배치를 대충 이런 느낌으로 해주셔서 제대 배치를 대충 이런 느낌으로 좀 뭐 정리하는 것처럼 뭐 움직이시면서 처리해주면서 이쪽을 깔끔하게 점령을 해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아, 그리고 칠 턴에 여기 꼭 점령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래서 팔 턴에 역까지 점령하시면은 이쪽 점, 이러면은 이쪽 헬리포트가 점령이 끝나고 이쪽까지 어느 정도 정리가 끝나요. 이렇게 할 경우에는 구 턴에 제대를 이 좌측에서 가장 높은 역장 수치, 백 퍼센트 역장 수치 가진 십칠만, 이십오만, 삼십칠만이 팔 턴 종료하고 구 턴 종료할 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가 확정들박 배치를 하기 위해서 제대 배치를 하는데 행동 포인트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쪽에 제대도 많이 배치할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웬만하면 이쪽을 다 점령을 끝내주시는 거예요.
다만 일단 다만 이 좌측에 있는 좀비 헬리포트는 살, 반, 이거 두 개는 반드시 살려둬야 된다고 했죠? 이쪽에 들이박는 것 때문에 요 놈이 가만히 있어서 여기서 소환되는 놈이 위쪽으로 올라온다 때문이거든요. 그거 외에는 뭐 거의 대부분 헬리포트 정리하고 나시면은 마지막 들이박는 구 턴 턴 종료 기준으로는 대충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인질제대는 다 구출이 끝나요. 인질제대 다 구출 끝나고 구 턴에 인질제대를 구출하시고 에이지에스는 보통 이 문에다가 끼워두세요. 그리고 비지엠은 보통 여기 혹은 여기다 두는데 그건 행동 포인트 남는 상황에 따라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투비 십사는 요쪽이나 이쯤에 대시켜가지고 문을 닫아버리거든요. 문을 닫으면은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여기서 소환된 놈이 있는데 요쪽은 못 들어오죠. 그리고 에이지에스나 투비 십사 비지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문을 닫아서 체력 떨어진다 하더라도 지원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문에 끼워놓고 그냥 문을 닫을 수가 있어요. 그것도 사 턴, 칠 턴 사이에 이거를 사용하는 병, 경우도 좀 많아요. 그리고 또 이 보급품 위치, 여기서 소환된 놈에 여기서 소환된 놈이 여기서 올라오기 때문에 그걸 최대한 주의를 해가지고 이 보급품 반드시 먹어야 되고요. 그리고 또 이 제대 같은 경우에는 뭐 주변 정리하고, 어, 지휘부 점령하고 나서는 주변 정리한, 주변 정리하시면 되고요. 보통 막턴 들이박 배치는 보통 이런 느낌으로 배치를 해두시는 편이에요. 이러면 대형 헬리포트에서 나온 건담 울란이 요쪽 요쪽 가거나 요쪽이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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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거 사들박 사들박을 최대한 유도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내가 만약에 뭐 좀 화력이, 예, 알에프 좀 부족해서 도저히 안되겠다 싶으실 경우에는 최대한 비지엠 지원받고 투비 십사 지원까지 받은 상태로 해가지고 상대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차피 팔 턴 구 턴에는 건담하고 울란하고 어떻게 한 번 전투하고 수복하고 팔 턴에서 한 번 전투하고 수복하고 주변에 왔다 갔다 거리는 걸로 정리하는 것도 가능하고, 또 구 턴 턴종 때 들이박는 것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최대한 그걸 이용해가지고 처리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어, 보통 이렇게 하시면은 백이십, 아, 백십에서 백이십까지는 거의 웬만하면 나오시고, 백삼십은 울란이 나오는 거에 따라서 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좀 운빨이 좀 많이 심한 부분이에요. 그 부분은. 그냥 보통 백십만에서 백이십까지는 거의 십 제대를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어지간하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내가 만약 노멀이나 어, 노멀을 한다거나 제대가 부족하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해드린 거에 비해서 약간 좀 차이가 발생할 수가 없겠죠. 일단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되냐면은 사실 초반에까지는 별 차이는 없어요. 사실 최대한 뭐 좀비 헬리포트를 점령한다 라던가 제대 부족한 수, 제대가 부족한 숫자만큼 이 좀비 헬리포트를 얼만큼 더 빠르게 점령하느냐 얼만큼 더 빠르게 점령하느냐를 통해서 헬리포트 행동 포인트 확보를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이쪽까지 다, 초반부터 이쪽부터 점령해주는 게 제일 일 차 순위고, 이 차 순위가 이쪽에서 강한 적이 나오는 게 정리가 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쪽 오 턴 육 턴쯤부터는 이쪽을 상대한다고, 이쪽에는 신경을 안 쓰죠? 이쪽은 웬만하면 다 점령을 해봐요. 저희 쪽을 점령을 해버리세요. 그 다음 뭐 팔 턴 구 턴쯤 되면은 이쪽을 상대해야 되죠? 그럼 팔 턴쯤에 대충 이쪽을 다 점령을 해버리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노멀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노멀 같은 경우에는 적 전투력이 비교적 많이 낮은 편에 속해요. 어, 구 턴 끝에 가더라도 좀 강한 놈들 해봐야 뭐 이만 몇천 대에서 삼만 대밖에 안 나오는 데다가 헬리포트 점령하는 거하고 적 처리하는 거 점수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에 속해요. 그러면은 좀 후반 가서 초반에 어느 정도 잡다가 좀 후반 가면은 헬리포트를 그냥 다 점령하는 게 차라리 더 점수적으로 도움이 될 때가 많기 때문에 헬리포트를 그냥 다 점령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엠 십육 같은 경우엔 잡냐 안 잡냐 하시겠는데 안 잡아요. 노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칠 턴에 드리머만 잡고 딱 여기 점령해 주시면 돼요. 또 니토도 필요 없다고 했죠. 그냥 대형 헬리포트도 웬만하면 그냥 다 드시는 게 좋아요. 대형 헬리포트 그냥 다 드세요. 강한 적이 나오긴 할 수는 있겠지만 뭐 그다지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대형 헬리포트는 그냥 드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되고, 뭐 그 이상 뭐는 뭐 거의 실수하지 않고 꾸준히 정리하고 뭐 행동 포인트 계산을 잘 하시게 하면 되기 때문에 본인의 지휘 능력을 한번 믿어보세요. 네, 이상입니다.